여러분, 빨리 오세요. 저 거북왕 잡고 올게요. 아, 거북왕 어딨어? 잠깐 반대로 가고 있네, 그 와중에. 어딨어? 야, 방향이 어디야? 여기야? 어? 안녕하세요. 레이드 하러 오셨나요?
네, 네.
오, 안녕하세요. 레이드 하시나요?
네.
레이드 하세요? 아, 저번에. 아, 안녕하세요.
한 열댓 명 올 거예요.
아, 진짜요?
열 명 올 거예요. 잠깐만 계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방송 중인데 괜찮나요? 파이어 많이 잡으셨어요?
지금까지 파이어 한 마리, 한 마리 다.
한 마리 잡으셨어요? 저는 오늘 처음인데 사람이 없어서. 어. 좋았어. 열 분 오신대요, 열 분. 음. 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아. 거북왕 일단 잡고. 어.
열 마리
자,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왔고 저도 라인업 짤게요. 딱꼬리랑 물포켓몬 데리고 가면 되죠, 여러분? 지금 굉장히 많이 계세요.
선택하신 거예요? 아니면 그냥 민 거예요?
음, 지금 오십 초밖에 안 나왔지만 좀 라인업 좀 짤게요.
강챙이를. 어, 강챙이랑 갸라도스 얘네가 얘네가 왜 들어가 있지? 에이치피가 좋아.
스무 명이면 열 명씩 해도 빠르게 잡읍시다, 여러분.
아니야, 안 좋은 놈들.
어.
봐봐, 에이치피가 안 좋은 놈들도 들어왔어.
빠르게 잡죠.
딱구리다, 딱구리. 야, 너, 이쪽 충전해야겠다, 이거.
마귀 데리고 가고. 어.
아, 너 없구나,
뭐 요 정도만 쓰면 될 것 같은데 샤미드까지 가지 않을 것 같아. 어.
샤미드가
되면은 자, 씨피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씨피 안 봤다, 나 씨피 안 봤다, 씨피 안 봤다.
인원 모질라게 되면
씨피 안 봤다, 씨피.
되면 안 될 것 같은데.
어, 기술머신 스페셜!
백 퍼센트예요.
백 퍼센트야? 백 퍼센트야? 일팔칠공이야? 잠깐만, 우리 친구야. 한 번만 이거 해도 되겠니?
예.
잠깐만. 일단 제 거는 조금 이따 보시고, 옆에 우리 친구가 백 퍼센트짜리라는데 몇 번 본 친구거든요.
저 십팔.
그죠?
예.
요번에 일팔칠공.
일팔오.
자, 제발요. 제발요. 자, 제발요. 일팔칠공이에요. 자, 선생님. 꼭 잡으시길.
예? 나왔어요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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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이거, 이거 누가 잡으셔야 된다?
자, 왜, 본인이 잡아야지, 본인이 잡아야지, 본인이 잡아야지. 할 수 있어.
백 퍼센트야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우리 친구야.
아빠, 아빠, 잘 있어?
어, 저거 하나 있어.
아, 일팔오일.
자, 아버님이 <laughs> 대신한다고 합니다. 요, 찍어도 될까요? 방해만 안 하겠습니다.
아, 썼어요, 아빠.
자, 잠시만요. 제발. 와, 백 퍼센트야. 여러분. 일팔칠공 바지?
내려와야 되겠지?
공은 몇 개였어요?
야, 아홉 개요. 아홉 개.
아홉 개요. 아홉 개면은 할 수 있습니다.
왜 내려오지 않냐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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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퍼센트다, 백 퍼센트다.
아우, 뭐야.
어, 긴장하셨다, 긴장하셨다.
나가지도 않네.
어, 내가 떨린다, 내가 떨린다.
어우.
어우, 어우, 어우. 자, 여덟 개. 자, 일팔칠공. 와, 백 퍼센트가 옆에 있네요. 와. 자, 정확하게 지금 그레이트 들어갔죠? 제발 한 방에 잡혀라. 자, 두 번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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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자, 조용하겠습니다. 조용하겠습니다. 집중, 자, 제가 흥분돼가지고, 제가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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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좀 할게요, 제가.
아예 아무 속도가
아우, 근처도 안 가네.
아이,
잡았어! 일팔오일 잡았어!
괜찮아.
일팔오일 잡았다.
아우, 왜 이러지? 나가지도 않네. 긴장돼서 그러네.
아, 엄마!
자, 제발.
백 퍼센트짜리.
아우, 근처도 안 간다.
아유, 내, 내가, 내가, 내가 할래.
엄마, 엄마!
우리 친구야, 나도 볼을 꽤 많이 돌렸는데,
예.
짜리.
한번 해볼까?
엄마, 백 퍼센트짜리.
형한테 한번 한 두 개만 볼 줘볼 수 있니?
그래요.
일단 너 돌려봐라.
아니, 근데 가운데가.
오케이, 나이스. 그냥 너가 잡아라. 어, 제발, 우리 친구가 잡아라, 그냥. 아! 지금 몇 개 남았니?
네 개요. 아우.
네 개? 두 개 형한테 한번 맡겨볼래?
그래요.
한번 찍어줄 수 있겠니?
예. 아니, 형이 내가 하세요.
잠깐만. 아. 이거, 이거 잡고. 형이 진짜 최선을 다할게. 어, 최선을 다할게, 진짜. 지금 먹였니? 아, 형이 너무 떨려.
예.
아, 하나 있어, 일단 하나 있어요.
자, 공격 한 번만 하고. 그렇지. 그 다음에, 지금. 잠깐, 미안하다. 잠깐만, 미안하다. 공격을 왜 두 번 하지? 야, 얘 왜 이렇게, 나... 아, 씨, 제발. 아, 이게 꼭 내 거 같아. 한번 공격해. 그렇지. 그 다음에.
예.
자, 그레이트에서. 자, 우리 친구가 그레이트에서 진짜 최선을 다했어. 자, 하나. 자, 둘. 그 다음에.
어, 찾았다!
형이야.
형님, 감사합니다!
형이야.
형님!
형이야, 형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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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한 번, 한 번만 찍어줘, 형. 형 한 번만 찍어줘.
예, 아우. 예.
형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뽑았습니다.
감사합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.
이야, 볼 괜히 돌린 게 아니야. 프로 지렸다. 그리고 이제 저도 확인해 볼게요. 형이야. 아, 그래, 그래. 그리고 형 것도 좀 볼게. 어, 형이 한 방에 잡아줬는데. 자, 형 거는 씨피가 몇일까? 개 레전드로 일팔칠공이면 진짜 개 레전드인데, 일팔오오도 나쁘지 않지. 음. 자, 일단 첫 번째니까. 자, 이제 제 거 잡겠습니다. 제가 백 퍼센트 그냥 스무스하게 잡아봤고. 어. 자, 제토디 그레이트 에스 구십삼 퍼센트짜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. 저는 뭐 타고 갈 게 없겠죠? 루기아 같이 갈 수 있을까? 어, 여기 타도 되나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백 퍼센트는 제가 잡아드렸는데 제 걸 놓치게 생겼어요.
백 퍼센트 잡았어요?
네, 제가 잡아드렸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이제 S등급이 떴는데 지금 아직 잡고 있는 중인데, 이, 아, 자, 이제 제 거 잡을게요, 여러분. 이름값은 했지? 어? 욕은 안 먹겠지? 제가 대신 잡아드렸고. 어머! 어머, 어머, 뽀를, 어머, 어머, 어머. 제발, 제발. 제발.
진짜 많이 오다 이거.
아! 아, 다시, 다시. 아, 월미도 아니야, 월미도 아니야. 지금 백 퍼센트 잡았어. 일단 내 거 잡아야 돼, 여러분. 아, 그거 이미 끝났어. 내 거에 좀 집중해줘. 아이씨, 여러분.
들어드릴까요?
응원 좀 해줘, 씨. 아, 구금이요? 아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니요, 괜찮습니다. 잠깐만, 잠깐만. 스트라이크 나왔다, 씨. 지금 루기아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. 같이 하셨던 분들과 마지막 레이드고요.
창문 좀 올려주세요.
아, 예. 아, 갑자기 너무 더워가지고. 괜찮아, 우리 친구 백 퍼센트짜리 잡았잖아. 됐어. 응, 오늘만 있는 것도 아니고 뭐지?
루기아가 남았잖아요.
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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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기아, 루, 루기아가 있잖아. 루, 루기아가 있잖아. 아이, 아, 볼을 왜 이따 떨어졌지? <clears throat>
팀이 어떻게 되세요?
저 인스틴트요.
인스요?
예.
인스가 지금 여기 없을 텐데. 아, 그래요?
예, 뭐 괜찮습니다. 뭐, 원래 뭐 항상 그러니까.
그러니까, 음,
루기아 잡으러 갈게요, 여러분. 음, 같이 해주셨던 분들 차 타고, 같이 타고.
그걸 몇 개짜리예요?
어?
그걸 몇 개짜리예요?
열, 열두 개 아니에요?
열세 개. 열세 개.
열세 개, 열두 개.
제일, 제일 많이 받은 게 일곱 개.
인스는, 인스는 열 개 넘는 거를 보기가 힘들어요.
그죠? 굉장히 힘듭니다.
인스 열 개 넘는 거 받으려면은 부천 가야 돼요. 부천에 인스 팀 받아요.
야, 방지 어그로 지렸다. 잡았다. 봤지? 잡긴 잡았잖아. 아씨.
아, 푸딩이 올렸어. 오십 원 벌어와라.
어, 아, 난 안 그랬구나, 왜? 음, 내가 더 가까운데?
야, 그 와중에 두 형이 올렸어.
음, 내가 볼 땐 여기 우리 팀 중에 하나예요. 우리 팀 중에.
파이어 몇 개냐고요? 조용히 하시고.
얼마나 잡으셨어요?
저 오늘 처음이에요, 파이어.
아, 파이어 처음이에요?
예, 지금 처음이에요.
여러분, 루기아 잡으러 갈게요, 루기아. 그래도 아쉬운 대로 오늘 마지막 레이드네. 파이어는, 아, 야, 그거 S등급이었잖아. 좀 아쉽다. 나도 씨피 잘 떴는데. 씨피 잘 뜬 거거든. 어. 씨피 잘 떴는데. 아. 파이어 없어요, 설마? 없어. 없어.
파이어는 다음 기회에.
없어. 오늘 나 계속 이런 식이야. 옆에 분 것만 도와줘, 항상. 괜찮아. 그래서 잡았잖아. 그거 놓치셨으면은 더 가슴 아팠어.
내일 쉬라고요? 음. 아니요, 쉬어도 돼요. 근데 내일은 루기아 팀만 만들어서 돌아다닐지 생각 중이에요.
루기아, 루기아 지금, 지금 문학경기장이요.
몰라요.
십 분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? 십일 분?
십오 분 정도요.
예. 여덟 시 반까지 아닌가요, 거의? 그, 아직 남았죠? 예. 남았어요. 금방 다 오, 와갑니다. 잠깐 쉴게요, 여러분. 지금 다 와가니까 잠깐 쉴게. 많이 떠들었어. 알아서 추천해주시고, 구독해주시고, 즐겨찾기 해주시고, 어, 또 할 것도 해달라고 해, 해야죠.
응, 예. 물려, 무겨줘.
갈 수 있나요?
무기한데.
가고 있습니다.
아까도 다 내줄 수 있는데.
<clears throat>